아, 우리 예쁜 딸 엄마 오늘 서초구 내곡동 느티나무 체험관에서 운영하는
시니어 아이티 지원과.
아, 아이티 시험관에 견학을 왔어. 시설도 좋고 이런데 엄마 처음 와보네. 갑자기 네 생각이 나서 항상 엄마 잘 챙겨주고 우리 사랑하는 딸 항상 배려해줘서 고맙다. 또 손녀들 우리 고은이 소은이 공부도 잘하고 항상 착한 손녀로서 할머니한테도 잘해주고 너무 고마워. 오늘도 즐거운 날 되고 너희들 하는 일 모두 음, 즐거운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다. 할머니는 이것에 여러분들과 함께 견학을 왔는데 날씨도 좋고 너무 즐겁네. 이만, 이만 줄일게. 안녕.